아, 잘 잤다. 하, 끝나죠. 한번 봐봐요. 와, 진짜 어젯밤에 내가 들어오고 놀래붙다니까. 아, 안방에 자고 한번 봐봐요. 아, 얘 지금 빛이 역광인데 바로 앞에 바닷가잖아요. 한번 봐보세요. 와, 산 중턱은 아니고요. 조금만 내려오면 저 지금 하얀 거 정말 1억이 저 내 거 차 있잖아요. 와, 땅을 멋진 데 사다 놨네. 저 앞에 여는 이제 통영 내만이라 하지 바다예요, 바다. 아, 얘 이제 배도 통통배 하나만 딱 장만해가요. 딱 걸어놓고 낚시하러 다니면 죽이겠다. 이 집 한번 보세요, 집. 와, 통나무 집을 이래가 멋지게 지어놨네. 나는 사진을 봤잖아요. 사진을 이제 바깥 외관을 봤지, 사진을. 그 실내는 사진을 못 봤는데 외관이 통나무 집이었는데, 와, 안에 들어오니까 너무 좋대. 이거 한번 봐보세요. 아, 진짜. 내 어젯밤에 여기 들어와가 이 집을 구경을 했을 거 아닙니까? 와, 너무 좋더라니까. 이 씨, 혼자 와가 이지랄로 하고, 이 뭐하는 짓이고, 이거. 2층 볼래요. 와, 이제 이분이 이거를 별장으로 지놨잖아요. 별장 이래 지놓으면 친구들도 오고 지인들도 놀러 오잖아. 그래, 이제 2층은 뭐, 그래, 손님들 와보면 놀기 좋고, 한번 봐봐요. 자기 좋게. 방이다, 방. 한번 봐보세요. 하, 예, 이거 뭐, 가족으로 따지보면요, 한 서너 가족 와도 이 안에서 다 잔다. 서너 가족 와도. 아유, 서너 가족만 자겠나, 씨. 요대로 방이고, 하, 한번 봐보세요. 이건 다 뭐 이래. 옷장같이 붙박이 해놓고. 아, 근데 어제 이제 밖에 보면 이거 나가가 또 찍어 드릴 건데 밖에 한번 봐봐요. 이거 바베큐도 있고 저 군고구마 통, 바베큐 통이라 막 이래 막 잘 해놨는데, 근데 어제 들어와가 깜짝 놀랐다니까. 그래, 불을 타다타닥 켰는데 정원에 불 싹 들어오고 진짜 이쁘더라고. 위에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제 내 통영 다찌 먹었잖아요. 거기서 내가 원래 검색을 다 해가 그 갔거든. 거기랑 여기랑 시간 거리 차가요 12분밖에 안 걸렸어요. 그 시내통인데 12분만 하면 요래가 요 산 속에 요래 혼자 아담하게 들어온다니까. 그래 <clears throat> 대리운전 했어요. 어제 그 영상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통영 다찌 맛있잖아요. 음식 뭐 해산물 종류별로 나와보는데 술이 막 술술 넘어가더라니까. 그래 어제 혼자서 소주를 뭐 한 2병 이상 먹었나. 이제 소주 2병에 맥주 먹고 했으니까. 그래가 난 대리운전 했죠. 난 돈은 없는데 걸베 새끼 아닙니까? 내가 원래 그 뭐고 저 신용불량 비슷하게가 걸베 새끼인데, 근데 뭐 공사해가 받는 돈값 뭐 빚이 있거나 말거나 회생하고 그거 뭐 통영 다찌 1인당 4만원 뭐 그러던데 술 먹고 뭐 대리운전하고 뭐 이래 보니까 뭐 돈 10만원 그냥 날라가쁘지.
아유, 뭐 돈 10만원 통장에 더 있나 없나 뭐 그 생각하고 먹고 놀고 쓰는데. 그래 어제 대리운전 해가 들어와가 그 이제 혹시나 술이 모자랄까 싶어가 내가 한 병을 편의점 가서 더 사왔다니까. 그 커피하고 내일 물라고 이제 꿀물하고 사왔지. 이제 요거 오늘 짝짝 빨아줘야지. 지금 잠깐만요. 딱 열어가. 아, 에이씨, 내가 카메라를 들고 있어. 야를 뜯지를 못하겠다. 아우, 다리에 껴도 이게 되나. 아우, 힘이 세다 야가. 꿀물이. 이제 술을 그래 먹었어. 아침에 꿀물 한 잔 착 먹어줘야지. 와, 진짜 한번 봐봐요. 와, 이런 집에 살고 싶다. 딱 일라 보면 앞에 바다인데 한번 봐봐요. 와, 나는 내가 기장에 살아도 농막이라가 집이 이래 좋지는 않잖아요. 그러고 바닷가가 기장에서 나가야 바닷가지. 산에 기대가 보면 뭐 그냥 산에 사는 거잖아. 그냥 아무것도 바다 이런 거 없이. 얘는 더 마음에 든대. 와, 진짜. 아, 이게 채광이 역광인데 내가 이걸 경치를 바라보는 눈하고 이 카메라를 들이대는 거랑 다르다니까. 역광이 채광이 이래 보니까 지금 이래가, 저 지금 저 소파에 앉아줘야 된다. 이제 저 앉으라고 이제 사장님이 이래 세팅해 놓은 거 아닙니까? 이래 한번 봐보세요. 아, 일라가 이런 데서 촥 앉아가 밖을 보면서, 와, 한번 봐봐요. 저 지금 이래, 하, 끝난다 끝나. 이래갖고 꿀물을 쫙 빠는 시청자님 한번 상상해보세요. 지금 얼마나 좋을지. 와, 지 꿀물이 진짜 완전 꿀이다 꿀 진짜. 와. 아, 꿀물이 꿀꿀 넘어간다. 꿀떡꿀떡. 이제 밖에 한번 봐보세요. 아, 죽이죠. 데크 딱 깔리가 있어가 완전 먹기 좋게 딱 돼 있고, 바베큐 딱 떼가 이제 차가 이래 이래 언덕배기 올라오거든. 요 길끝이다. 이제 이렇게 탁 떼놨잖아. 이래 타라 올라오는데, 근데 이게 정원에 저 보여요. 중간중간에 조명 있는 거 길 따라. 자는 태양광으로 켜지는 아니까 그 보면 이제 어젯밤에 내가 와도 깜깜해도 저 요 정원에 다 불이 다 들어와 있더라니까. 야는 이거 별채라고 하나 만들어 놨는 모양이네. 안 열어봤는데 열어볼 필요 없으니까. 와, 날씨 좋은 날에 이런 데 다 앉아가 맞죠? 친구들하고 놀러오면 바베큐 다 해가 먹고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 이제 전구 있잖아. 전구 요래요래 처마하고 저도 그렇고 저 보이죠? 저 데크요. 저 전부 다. 그래 이제 저런 데가 밤에 불을 켜보여. 불이 확 다 들어오더라니까. 참 이쁘대요.
이제 어제도 오면서 느꼈지. 이제 낙엽이 막 이래 있고 하니까 이게 이쁘더라고. 저 홍시 나갈 때 전마 익은 거 하나 따먹고 가야겠다. 홍시 감홍시. 어차피 놔둬 보면 다 떨어져 볼 건데 이따가 대추나무도 있고. 이제 이 사장님 또 이제 정원에 과실수를 좀 이래 심어놨네. 있으면 좋지. 하나씩 따먹고 하니까. 나도 내 기장산에 그 하나씩 따먹거든요. 아, 죽인다. 아, 이래가 돌 석축으로 이래가 딱 이쁘게 계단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제 이런데 땅 사고 뭐 땅값에 이것도 밀라 하면 또 토목비에 맞죠? 집을 또 저래 지어야 될 게 한번 봐보세요. 하, 멋지죠? 건축비에 하니까 한 뭐 팔라고 이제 7, 8억에 내놨다 소리 하시던데, 솔직히 말해가 7, 8억 갖고 이 돈은 내가 사고 싶지는 않고요. 근데 그만이 잘 해놨다 이 말이. 돈 가치가 맞잖아요. 이 토목비하고 토지값하고 다 해갖고 다 하면 그 정도 돈은 받아야 되겠죠 뭐. 근데 이제 그 돈 있으면 자기가 좋은데 땅 싼 데 <laughs> 사다가 자기가 다 질라 하지 사람들이. 7, 8억 주고 잘 안 살라 하고. 근데 아무튼 파실라 하시는데 잘 돼갖고 뭐 제가 받고 파셨으면 좋겠어요. 그만 이쁘다고 내 말은. 요 나가면요, 내 대리운전 타고 왔다 했잖아요. 통영 시내 그 있잖아요. 10분 거리라니까. 그래 이제 10분 만에 이래 탁 들어와가 이런 데가 있다고요. 산속에 나는 자연이다 알죠. 뭐 그렇게 산속에 깊이 처박혀 보면 시내하고 멀어 보면 뭐 살기 불편해요. 내가 기장산에 사니까 안다니까. 남들은 보는 사람은 하루 이래 영상을 1시간 이래 보면 아, 저런 데 살면 좋겠다 하지만 그런 데 살아보면 엄청 불편하다니까. 뭐 하나가 없어도 나가기도 힘들고 왔다 갔다. 그래 이제 이래 산속에 이래 살아도요, 시내통이 가까워야 되거든. 내가 사는 기장이 그렇다고요. 그래 이제 그 땅 주인 아줌마도 그런데 좋은 땅 찾아다니면서 투자한다고 사고 뭐 그래 해놓으셨는데 개발을 한 거지. 그 부동산을. 뭐 부동산을 개발해가 가치 있게 보이가 만들어가 이제 한 2배씩 팔아물라 하고, 그 자기 뭐 한 1억 얼마에 땅 샀던데 땅을 평당 660에 샀더라고. 땅을 평당 60만원. 그러니까 이제 200평이니까 뭐 1억 2천 이래가 샀는데 자꾸 내한테 이거 안 살래 안 살래 묻는다니까. 뭐 내가 그냥 안 사지 없지 돈이. 그래 얼마에 팔래요 내가 물어봤다. 그냥 얼마에 팔라는데 이랬더니 뭐 한 3억 5천 이지랄로 하더라니까. 그래서 내가 어머니 내 그 돈이 어딨어 이랬더니 한참 또 몇 달 있다가 또 내한테 아, 내 이제 팔라고 내놓을 건데 내 이제 부동산 낼 건데 사장님이 사면 탁 좋은데 그 소리 하더라고요. 내 병신이가 계약할 때 등기부등본 다 인터넷으로 때가 다 봤는데 씨, 뭐 얼마에 산 줄 아는데 뭐 나한테 그래 팔아몰라 하노. 그래 아무튼 얘 한번 봐보세요. 하, 이래가 멋지죠?
그래요. 뭐 혹시라도 영상 보시고요, 여기 관심 있어가 이제 좀 구매 의사 있으시면, 매매 의사 있으시면 나한테 연락해요. 내 이 사장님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래가지고 뭐 비용은 좀, 예, 매매가는 좀 서로 맞춰보라고 내가 얘기는 잘 해드릴게요. 아, 좋긴 좋다. 진짜 돈 있으면 이런데 통통배 하나 딱 해놓고 있잖아. 알죠? 어디 어디 통통배 하나요. 다 뭐 묶어 놓을 때 있으면 묶어 놓고 낚시 다니고 하면 전부 다 양식장이네. 양식장이고. 아, 그러고 그 시청자님 있잖아요. 내가 안 그래도 뭐 하나 물어볼라 했거든요. 내가 이제 노가다 병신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노가다 초짜잖아요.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 그 말 하는 거지. 근데 이 사장님이 뭘 봐달라 했냐면 저거네, 저거. 요 보세요. 일종의 처마잖아요. 처마. 맞죠? 요 처마. 보니까 요는 뭐가 덮여 있는데 요는 안 덮여 있거든. 뭐 우회됐겠지. 뭐 처음부터 안 덮어놨던지, 뭐 아니면 뭐 덮어놨는데 시간이 지나가 뭐 어디 날라갔던지. 그래 이제 저를 뭘 좀 해달라 하던 것 같았어. 나한테 말하는 게, 말씀하시는 게 사진으로 보고 이래저래 말씀을 하시니까. 그래 이제 들어가는 현관 입구고 하니까 여기가 비가 맞잖아요. 처마가 달려 있어야 되는 게 맞거든. 그래 이제 이 재질이 뭐라 카더라고. 근데 이 재질을 뭐라 하시는데 나는 이런 걸 취급을 안 해봤잖아요. 그게 뭔지를 모르겠다니까. 이거 보시는 고수님들아, 그 나도 댓글을 다 읽어보고 하니까 한 번씩 요거 뭔지 좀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이 자재가 뭔데 이게 뭐 대충 얼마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야 자재 이름을 모르겠다. 그래 이제 자재 이름만 알면 어디서 팔고 요런 것만 나한테 좀 알려주면 요까지 길이 재가 야 뭐 피스 싸는 같은 나무에 그래 실리콘 애가 이렇다 하면 될 것 같거든. 요래가 있는 거 좀 오래됐네. 야도 뜯어내보고 할 거면 새로 하면 되지. 요래가 저쪽에도 그러니까 요게도 이 새끼 이거 이름 뭐고 이거 한번 올라가 볼까. 밑에서 보면 요렇잖아. 아크릴 비슷해. 근데 이게 아크릴이 아닐 거거든. 그 사장님이 뭐라 뭐라 하셨어. 아유 아유 내 씨 이러다가 요 떨어지면 또 대가리 깬데. 아유 몸이 온몸이 다 아프니까 진짜 뭐 어른들이 아이고야 아이고야 소리가 나이 40밖에 안 됐는데 난다니까 내 몸에서 진짜. 한번 봐보세요. 이거네 이거. 그래 이게 뭐 아크릴 비슷한데 뭐 있을 거잖아요. 그죠 고수님들아. 그 고수님들은 내가 다 형님이라 하지 나이를 떠나가. 그 형님들아 이거 좀 내한테 좀 알려줘요. 그래 이거 사화가 싹 다 뜯어가 수리 보수를 해달라 하는 것 같더라고 나한테. 근데 뭐 솔직히 얘기할게요. 나 이거 안 해도 바쁘잖아요. 이거 내 해줘봐야 돈 얼마 받겠어요. 사장님 이런 데가 내보 공짜 자라 하고 해보는데 통영 가까이 계시는 형님들 중에 이거 뭐 공사 받아가 해주실 분 있으면 싸게 일당만 받아가 해줘요. 무슨 말인지 알죠? 자재비 따로 하고 요 양이 얼마 안 되니까 올라가가 피스 싸가 요것만 딱 하면 되잖아요. 그래 이제 일당 받아가 작업하실 형님들 계시면 뭐 자기가 할게요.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뭐 논의 일당 벌어 가시고 요 사장님한테도 싸게 해주면 되지 뭐. 내가 이분한테 이걸 얼마를 받겠어요.
아이고, 내려가자. 근데 아유 씨, 내가 아실란가 모르겠는데 그 뭐고 그 갈비 먹었던 날이 아래제 그 아래 내 그 뭐 좀 퍼티하고 해달라 갔잖아요. 나 돈 안 받고도 갔잖아요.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요, 와, 내 혼자서 진짜 뒤질 뻔했다니까. 어떤 일이 있었냐면 거기 이제 사무실을 빼니까 이 사모님 내외분은 짐을 자꾸 빼고 있거든, 이사한다고. 그래 이제 뭐 화물차 누가 아는 지인이 와가 마침 내하고 해주러 갔을 때 그 이제 냉장고를 드러낸다고 그래가 다 나갔어, 세 분이. 근데 나는 내 혼자서 퍼티치고 작업을 하고 있었거든. 그 이제 사다리가 없잖아. 내가 뭐 그 일해주러 간 게 아니니까. 그래 의자 있죠, 의자. 그냥 이런 의자를 대충 밟고 내가 올라갔는데 그 앤틱 의자거든. 근데 그 의자가, 아 진짜 이심 의자가 있어야 내 설명을 해줄 건데 진짜 말을 못 하겠네. 의자가 요래 있으면 이게 하씨 왜 얘기해야 되노? 아 왜 의자가 없으니까 설명이 안 되노? 의자가, 아, 내 들어가 식탁에서 설명해야겠다. 내 의자 설명하러 왔잖아. 봐봐요. 이제 그냥 이런 앤틱 의자인데 나무 의자인데 야라 칩시다. 왜 됐나 뭐. 여기 이제 이래가 천장 작업한다 내가 밟고 올라가 막 작업을 했을 거 아닙니까? 두 발 다 밟고 올라가가. 근데 보통 의자는 사각이 이래 있으면 어느 정도 밟아도 괜찮은데 가는 뭐 조금만 발끝에 이래 밟았는데요, 확 넘어가 보대. 그러니까 내가 깜짝 놀란 거야. 그래가 이제 발을 이제 같이 넘어지면 내가 다치니까 이렇게 끄떡 넘어가는 애를 내가 발을 점프해가 탁 내리잖아. 내리는데 그게 쉽게 빠박이 되는 게 아니라고. 말은 쉽게 해도. 그러면서 있잖아, 슬립 보고 배를, 야, 의자 여기 있죠, 등받이요. 야랑 당연히 크기가 다르지. 나무 여 배를 꽉 이렇게 박아가 넘어지듯이 이래가 내가 안 넘어졌는데 한번 봐봐요. 내 배 부딪히고 카메라 들고 있지만 이 손 이렇게 같이 쓸리면서 이래 짚었다고. 그래 한번 봐봐요. 팔꿈치 보이나? 씨. 잠깐만. 요 지금 살짝 까맣잖아요. 한번 봐봐. 요 씨 어디고 요 보여요? 요 까졌잖아요. 요 다쳤잖아 내가. 요 지금 이제 멍 살짝 들라 하는데 그 팔 이제 다음 아프지 누르면. 그러고 배를 콱 박아갖고요. 배떼지 요 아파 죽겠어요. 지금 여기 피부도 엄청 아프고 박는 순간 내상을 입었다니까, 내상. 그래 팍 넘어져가 배가 팍 찍히고 아프가 이러고 내 땅에서 계속 이러고 있었다니까. 그래 이제 사장님 네 분이 안 계셨으니까 그러고 아프다고 있었는 거야. 너무 아프니까 팔 쓸리가 팔을 이러고 있었다니까. 사람 들어오면 아픈 척, 아픈 거 바쁘면 미안해 하잖아. 그리고 사람 왔으면 벌떡 일나가 안 아픈 척하고 했겠지. 근데 없으니까 혼자 존나 아프더라니까. 한 몇십 초 동안 아 이러고 있었다니까. 배에 내상을 입어갖고. 지금 요 피하 지방 있죠. 피하 지방, 껍데기 지방.
요 지금 엄청 아프다니까. 어제 아래 박았을 때는 배 안에 내장 퍽 이래 아팠고, 근데 배 이래 안 나왔어요. 이제 카메라로 배를 보여주려고 이래 하니까 배를 이래 내민 거라고. 이렇게 배 안 내, 배는 이런데 뭐 배 없는데 뭐 그 근육도 많아. 아니, 왕자가 있다. 식스팩이. 이제 운동을 안 하 이런 거지. 아무튼 그랬어요. 아무튼 이 별장 좋죠?